넌 안돼, 이 국당년이 어디서 눈치 안 보고 지 혼자 콤보하고 지 혼자 샤샷하고 있네. 국당년이, 어? 나가라고 이 새끼야. 질척거리지 말고 이씨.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하신 다음에 댓글에 댓글 내용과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일주일마다 추첨을 통해 문화상품권 만원권 7장씩을 드립니다. 오호호호호. 뭐야 이번엔 합동 콤보야? 뭔데 시원시원하게 때려 합동 콤보야? 여기 가운데 쓰세요. 오케이. 저 일단 세라핌 지님 정보 보시고, 자, 아이템이 상당히 좋습니다. 지능 2400이라고? 아, 버프를 주는구나. 버프를 줄 수 있네. 팀전이기 때문에. 뭐야, 저 궁금한데 뭔데? 고대기억 키고 3, 2, 1 뭔데? <laughs> 야, 씨발. 야, 근데 이거 좀, 야, 이건 좀 웃기긴 하네. 아, 씨발, 순식간에 또 뺏겨버리는데. 아니, 이건 좀 웃기긴 하다. 야, 뭐야, 방금. 한 번 더 다시 보고 싶은데? 보고. 야, 한 번만 다시 보여줘. 마녀 심판하는 것 같다고요? 그러니까 뭔가 나쁜 놈 가운데에 세운 다음에 때리는 것 같아. 네카마한테 둘러싸인 의자왕 현도라고? <clears throat> 3, 2, 1, 에바세바! 선크림샷? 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 망치 망치. <laughs> 야, 이것이 뭔가. 오, 마지막에 기도하는 거 봐, 씨발. 이거 좀, 뭐야.